민수기 사 장. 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레위의 아들들 가운데서 고핫의 아들들을 그들의 족속들과 조상들의 가문에 따라 총계할지니 삼십 세 이상으로부터 오십 세까지 회중의 성막에서 일하기 위하여 군대에 들어가는 모든 사람을 총계하라. 이것이 회중의 성막 안에서 지극히 거룩한 것들에 대하여 고핫의 아들들의 할 일이니라. 진영이 진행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나와서 덮는 휘장을 걷어 그것으로 증거궤를 덮고 그 위에다 오소리 가죽 덮개로 덮고 그것을 전체가 청색인 천으로 덮어서 그 채들을 꿰고 또 빵 차려 놓는 상 위에 청색 천을 펴서 그 위에다 접시와 숟가락들과 대접들과 덮는 덮개들을 놓고 또 항상 차려 놓는 빵을 그 위에 두고 주홍색 천으로 그 위에 펴고 오소리 가죽 덮개로 그것을 덮고 그 채들을 꿰지니라. 또 그들은 청색 천을 가지고 그 불 켜는 촛대와 그 등들과 그 부집게들과 불똥 접시들과 그들이 촛대에 쓰는 모든 기름 그릇들을 덮으며 오소리 가죽 덮개 안에 그것과 그 모든 기명들을 넣어서 빗장 위에다 두고 또 그들은 금제단 위에 청색 천을 펴고 오소리 가죽 덮개로 덮고 그 채에다 꿰 것이며 그들은 또 성소에서 섬기는 데 쓰는 모든 섬기는 기구들을 가져다가 청색 천으로 싸서 오소리 가죽 덮개로 덮어 빗장 위에다 둘지니라. 그들은 제단에서 재를 가져다 버리고 그 제단 위에다 자색 천을 덮고 그들이 제단에 쓰는 그 모든 기명들, 즉 향로와 고기 갈고리들과 부삽들과 대야들과 제단의 모든 기명들을 놓고 오소리 가죽 덮개로 그 위에 덮고 그 재를 꿰 것이며 진영이 진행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명들을 덮는 일을 마치고 나면 그 후에는 고핫의 아들들이 짊어지러 올 것이나 그들은 어떤 거룩한 것도 만지지 말지니 그래야 죽지 않을 것이니라. 회중의 성막 안에 있는 이것들은 고핫의 아들들의 짐이니라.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의 직무는 등기름과 향기로운 향과 매일 드리는 음식 제물과 붓는 기름이며 성소 안에 있는 모든 것과 그 기명들 안에 있는 것들이니라 하시니라. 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고핫인들의 족속들의 지파를 레위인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라. 그들이 지극히 거룩한 것들에 접근할 때에 그들로 살고 죽지 않게 하려면 그들에게 이같이 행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들어가서 그들에게 각자가 할 일과 맬 일을 정해 줄지니라. 그러나 그들은 거룩한 물건을 덮을 때 들어가서 보지 말지니 그래야 죽지 않으리라 하시니라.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게르손의 아들들도 그들 조상들의 가문들과 그들의 족속들을 따라 총계할지니라. 삼십 세부터 그 위로 오십 세까지 회중의 성막에 들어와서 일하고 봉사를 수행할 수 있는 모든 자를 총계할지니라. 게르손인들의 족속들이 섬길 일과 맬 일들은 이러하니 그들은 성막의 휘장들과 회중의 성막과 그 덮개와 그 위를 덮는 오소리 가죽 덮개와 회중의 성막 문에 치는 막을 맬 것이며 또 뜰의 막들과 성막 옆과 제단 주위에 있는 뜰의 출입구 문에 치는 막과 그 줄들과 그들의 봉사에 필요한 모든 기구들과 그것들을 위해 만들어진 모든 것을 맬지니 그들이 그렇게 봉사할 것이라. 게르손인들의 아들들의 모든 일은 그들의 모든 짐들에 있어서나 그들의 모든 봉사에 있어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지시에 따를 것이요 너희는 그들의 모든 짐들을 책무로 그들에게 맡길지니라.
이것이 회중의 성막에서 게르손의 아들들의 족속들이 수행할 봉사니 그들의 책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수하에 있을 것이니라. 므라리의 아들들에 대해서도 너는 그들의 족속들과 그들 조상들의 가문에 따라 계수할지니 삼십 세부터 그 위로 오십 세까지 그들을 계수하되 회중의 성막 일에 참여하여 수행할 만한 모든 사람들이라. 이것이 회중의 성막에서 그들이 수행해야 할 모든 일들에 따라 그들의 짐을 나르는 책무니 성막의 널판들과 그 빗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 주위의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그 말뚝못들과 그 줄들과 그 모든 기구들과 그들의 모든 봉사와 더불어 있는 것들이니 너희는 그들이 짐을 나르기로 책임 맡은 기구들의 품목을 살필지니라. 이것이 회중의 성막에서 므라리의 아들들의 족속들이 수행할 봉사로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수하에 둘 것이니라 하시니라. 모세와 아론과 회중의 우두머리가 고핫 자손들을 그들의 족속들과 그들 조상들의 가문에 따라 계수하니 삼십 세부터 그 위로 오십 세까지 회중의 성막 일을 위하여 봉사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이라. 그들의 족속들대로 그들 가운데서 계수받은 자들은 천칠백오십 명이었더라. 이들은 고핫인들의 족속들 중에서 계수된 자들로 회중의 성막에서 봉사할 수 있는 모든 사람이니 모세와 아론이 모세의 손을 통한 주의 명령에 따라 계수하였더라. 게르손의 아들들 중 그들의 족속들과 그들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삼십 세부터 그 위로 오십 세까지 계수받은 자들은 회중의 성막 일을 위하여 봉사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이니 곧 그들 가운데서 그들 조상들의 가문과 그들의 족속들을 따라 계수받은 자들은 이천육백삼십 명이었더라. 이들은 게르손의 아들들의 족속들 중에서 계수된 자들로 회중의 성막에서 봉사할 수 있는 모든 사람이니 모세와 아론이 주의 명령에 따라 계수하였더라. 므라리의 아들들의 족속들 중에서 그들의 족속들과 그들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계수받은 자들은 삼십 세부터 그 위로 오십 세까지 회중의 성막 일을 위하여 봉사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이니 그들의 족속들에 따라 그들 가운데서 계수받은 자들은 삼천이백 명이더라. 이들은 므라리 아들들의 족속들 중에서 계수된 자들이니 모세와 아론이 모세의 손을 통한 주의 말씀에 따라 계수하였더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의 우두머리가 계수하여 레위인들 중 계수받은 모든 자들은 그들의 족속들과 그들 조상들의 가문에 따라 삼십 세부터 그 위로 오십 세까지 섬기는 봉사와 회중의 성막에서 짐을 나르는 봉사를 하러 온 모든 자들이니 그들 가운데서 계수받은 자들이 팔천오백팔십 명이었더라. 주의 명령에 따라 그들이 각기 자기 봉사와 자기 짐에 따라 모세의 손을 통해 계수받았으니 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은 그에게서 계수받았더라. 오 장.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문둥병자와 모든 유출병이 있는 자와 죽은 자들로 더럽혀진 자들은 누구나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 남녀 모두를 내보내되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로 그들의 진영을 더럽히지 않게 하라. 내가 그 가운데서 거하느니라 하시자 이스라엘 자손이 그렇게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에다 두었으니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그렇게 행하였더라. 주께서 모세 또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라. 남자나 여자가 사람들이 범하는 어떤 죄를 범하여 주를 대적하여 잘못을 저지르면 그 사람은 유죄니 그때에 그들은 자기들의 행한 죄를 자백하고 그는 자기의 허물을 원금과 더불어 갚되 거기에다 오분의 일을 더하여 그가 허물을 저지른 그 사람에게 줄지니라. 그러나 만일 그 사람에게 친족이 없어서 허물을 갚지 못하면 그 허물을 주께 곧 제사장에게 넘겨 갚도록 하되 속죄의 숫양으로는 말지니 그것으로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제물의 모든 거룩한 것은 제사장의 것이 될지니라. 모든 사람의 거룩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무엇이나 그의 것이 될지니라 하시니라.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라. 만일 어떤 사람의 아내가 탈선하여 그에게 잘못을 저질렀는데 어떤 사람이 그녀와 성교하였으나 그 일이 그녀의 남편의 눈에 숨겨져 드러나지 아니하여서 그녀가 더럽혀지고도 그녀에게 증인이 없고 그녀가 그런 일로 붙잡히지 않았을지라도 질투의 영이 그에게 임하여 그가 자기 아내를 질투하고 그녀가 더럽혀진 경우나 아니면 질투의 영이 그에게 임함으로 그가 자기 아내를 질투하나 그녀가 더럽혀진 것이 아니라면 그때 그 사람은 자기 아내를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그녀를 위하여 보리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제물로 드릴 것이며 그 위에다 기름도 붓지 말고 유황도 넣지 말지니 이는 그것이 질투의 제물이요 기억의 제물이니 죄악을 생각나게 하는 것임이라. 제사장은 그녀를 가까이 불러다가 주 앞에 세우고 질그릇에 거룩한 물을 떠다가 성막 바닥에 있는 흙을 취하여 그 물에 넣고 제사장은 그 여인을 주 앞에 세우고 그 여인의 머리에 쓴 것을 벗게 하여 기억의 제물 즉 질투의 제물을 그녀의 양손에 놓고 제사장은 저주를 일으키는 쓴 물을 자기 손에 들고 제사장은 그녀에게 맹세를 시켜 그 여인에게 말하기를 아무도 너와 더불어 동침하지 아니하였고 네가 네 남편 대신 다른 사람과 탈선하여 불결하게 되지 않았으면 너는 저주를 일으키는 이 쓴 물에서 면하게 되리라. 그러나 만일 네가 네 남편 대신 다른 사람과 탈선하여 네 남편 외에 다른 남자와 동침하였으면 이라고 한 후 제사장은 그 여인에게 저주의 맹세를 하게 하고 그 여인에게 말할지니 주께서 네 허벅지를 썩게 하고 네 배를 붓게 하실 때 주께서 너를 내 백성 가운데서 저주와 맹세가 되게 하실 것이라. 저주가 되게 하는 이 물이 네 창자로 들어가서 네 배를 붓게 하고 네 허벅지를 썩게 하리라 하면 그 여인은 아멘 아멘 하고 말할지니라. 그 제사장은 이 저주의 말을 책에다 써서 그 쓴 물로 그것을 씻겨내어 그 여인으로 저주를 일으키는 그 쓴 물을 마시게 할지니 그러면 저주를 일으키는 그 물이 그녀에게로 들어가서 쓰게 되리라. 그런 후에 제사장은 그 여인의 손에서 질투의 제물을 취하여 주 앞에서 그 제물을 흔들고 그것을 제단에 드릴 것이며 또 제사장은 제물, 즉 기억의 제물에서 한 줌을 집어서 제단 위에서 사르고 그 후에 그 여인으로 그 물을 마시게 할지니라. 그 여인으로 그 물을 마시게 한 뒤에 만일 그 여인이 몸을 더럽혀서 자기 남편을 거역하여 범죄하였으면 저주를 일으키는 그 물이 그녀에게 들어가서 쓰게 되어 그녀의 배가 붓고 그녀의 허벅지가 썩을 것이며 그녀가 자기 백성 가운데서 저주가 되리라. 만일 그 여인이 더럽혀지지 않고 깨끗하면 그녀는 자유롭게 되어 임신하게 되리라. 이것이 질투의 법이니라. 아내가 자기 남편 대신 다른 사람과 달선할 때나 혹은 질투의 영이 그에게 임하여 그가 자기 아내를 질투하면 아내를 주 앞에 세우고 제사장은 그녀에게 이 모든 법을 실행할지니 지니라. 그러면 그 남자는 죄악으로부터 무죄할 것이요 그 여인은 자기의 죄악을 담당하리라 하시니라. 육 장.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라. 남자나 여자가 나실인의 서원으로 서원하여 성별하고 자신들을 주께 성별하면 그는 포도주와 독주로부터 자신을 성별하고 포도주의 초나 독주의 초를 마시지 말 것이며 포도로 담근 어떤 술도 마시지 말고 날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라. 자기가 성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포도나무 아래서 나는 것은 씨에서 껍질에 이르기까지 아무것도 먹지 말지니라. 자기가 서원하여 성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자기의 머리에다 삭도를 대지 말 것이며 자신을 주께 성별하는 날이 찰 때까지 그는 거룩하니 그의 머리털을 자라게 할 것이니라. 그는 자신을 주께 성별하는 모든 날 동안 시체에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는 자기의 아비나 어미나 형제나 누이가 죽었어도 자신을 불결하게 하지 말지니 이는 자기 하나님께 드리는 성결이 그의 머리 위에 있음이라. 그가 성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주께 거룩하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옆에서 갑자기 죽어서 그가 자기 성결의 머리를 더럽혔으면 그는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날에 자기 머리를 밀지니 곧 일곱째 날에 밀지니라. 여덟째 날에는 산 비둘기 두 마리나 집 비둘기 두 마리를 회중의 성막문에 가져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그러면 제사장이 한 마리는 속죄 제물로 한 마리는 번제물로 드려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가 죽은 사람으로 인하여 죄를 지었으므로 그날에 그의 머리를 거룩하게 할지니라. 또 그는 자기 성별의 날들을 주께 성별하게 하고 속건 제물로 일 년 된 어린 양을 가져올 것이나 이전 날들은 없어진 것이니 이는 그의 성별이 더럽혀졌음이라. 이것이 나실인의 법이니 그가 성별하는 날이 차면 그를 회중의 성막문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그는 주께 자기 제물을 드리되 번제물로 흠없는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와 속죄 제물로 흠없는 일 년 된 어린 암양 한 마리와 화목제물로 흠없는 숫양 한 마리를 드릴 것이며 누룩 없는 빵 한 광주리와 기름에 섞은 고운 가루와 가루로 만든 과자와 기름을 바른 누룩 없는 전병과 음식 제물과 술 붓는 제물을 드릴지니라. 제사장은 그것들을 주 앞에 가져다가 그의 속죄제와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그는 화목제의 희생 제물로 숫양을 누룩 없는 빵 한 광주리와 함께 주께 드리며 제사장은 또한 그의 음식 제물과 술 붓는 제물을 드릴지니라. 나실인은 회중의 성막문에서 자기 성별의 머리를 밀 것이며 자기 성별의 머리털을 가져다가 화목제의 희생제물 아래에 있는 불에다 놓을지니라. 제사장은 삶은 숫양의 앞다리와 광주리에서 누룩 없는 과자 한 개와 누룩 없는 전병 한 개를 가지고 와서 나실인이 자기 성별의 머리를 민 후에 그의 손에다 두고 제사장은 주 앞에서 흔드는 제사로 그것들을 흔들지니 이것은 흔드는 가슴과 들어 올리는 앞다리와 함께 제사장에게 거룩하니라. 그런 후에야 그 나실인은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이것이 나실인의 서원과 자기의 성별을 위하여 주께 드리는 그의 제사의 법이니라. 그 외에도 자기의 힘 닿는 대로 할 것이며 자기가 한 서원대로 자기 성별의 법에 따라 행해야 하느니라 하시니라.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고하여 말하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와 같이 축복하고 그들에게 말하기를 주께서 너에게 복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주께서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시고 네게 은혜로우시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그의 얼굴을 네게 드시고 네게 화평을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라. 그들이 내 이름을 이스라엘 자손 위에 둘지니 그리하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하시니라. 아멘.